안녕하세요. 현주예요. 오늘은 대표적인 봄나물 중에 하나인 머위를 채취해보려고 해요. 머위는 해독작용이 뛰어나고 기관지 건강에 좋은 식품이어서 황사와 미세먼지가 많은 봄철에 꼭 챙겨 먹는 봄나물이에요. 머위에는 페타시테닌과 후키노톡신이라는 미량의 독성물질이 있는데 다행히 이 독성 성분들은 물에 잘 녹고 열에 약해서 머위를 물에 데치는 과정에서 모두 제거되니까 생으로는 드시지 말고요. 반드시 잘 데쳐서 섭취하시기 바래요. 머위를 채취해 볼게요. 머위는 땅속 줄기를 통해서 번식하게 되는데요. 조금만 힘을 위로 줘도 이렇게 땅속 줄기가 뽑혀나와요. 그래서 머위를 채취할 때는 위로 따는 게 아니고요. 옆으로 꺾듯이 채취해 주세요. 힘 조절을 잘못해서 뽑힌 땅속 줄기가 있으면 다시 땅을 파서 가볍게 묻어주면 되고요. 땅속 줄기는 살짝만 땅에 묻어줘도 잘 살아요. 습기가 있는 곳에서 무리지어 자라는 머위는 텃밭 한 구탱이에 심어서 가꾸는 작물인데요. 제주도의 경우엔 야생에서 드물게 발견되는 산나물 중 하나인 것 같아요. 햇빛을 많이 받고 자란 머위는 쓴맛이 강해서 잎사귀를 먹을 수가 없는데요. 요즘에 채취한 머위는 쓴맛이 덜해서 잎사귀까지 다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쌀쌀한 봄바람이 불어서 제법 춥네요. 하지만 몸에 좋은 것을 먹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고생쯤은 해야겠죠? 머위의 쓴맛은 머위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폴리페놀 성분 때문인데요. 폴리페놀 역시 물에 잘 녹는 성질이 있으니까 쓴맛이 싫으신 분은 물에 우려서 쓴맛을 빼낸 다음에 드시면 돼요.
머위잎에 들어있는 비타민 A는 신체 저항력을 높여주고 줄기에는 칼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칼슘은 뼈를 건강하게 해서 골다공증을 예방해줘요. 그리고 머위에는 섬유질이 많아서 다이어트와 변비 예방에 도움이 돼요. 마른 기침이나 가래 제거에 머위즙이 효과가 있는데요. 너무 써서 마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발효액을 만들어서 음료수로 활용하고 있어요. 땅속 줄기가 또 딸려 나왔네요. 빨리 묻어줘야겠어요. 가위로 머위대 끝을 잘라서 채취했으면 쉬웠을 텐데 준비 없이 나온 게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작고 어린 잎은 쓴맛이 적어서 된장 쌈밥용으로 이용하면 정말 맛있어요. 된장은 쓴맛을 많이 가려주니까 쓴 채소에는 된장을 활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해독작용이 뛰어난 산나물인 머위를 채취해보았어요. 날씨가 제법 쌀쌀하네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